고등학교 이 학년 때 피를 많이 토하고 쓰러졌습니다. 우리는 대대로 불교를 믿었습니다. 불교 이외에는 몰라요. 그래서 염불을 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염불을 합니다. 일세 동방절도령, 이세 남방 구정토, 삼세 서방 덕청령을 하고서 염불을 하죠. 그것밖에 나는 할 수 없으니 이제는 의사들이 나를 버렸으니까. 그런데 자꾸 피는 토하고 열은 자꾸 오르고 기운은 빠지고 한 한 달쯤 염불하고 나니까 염불도 안 나오고, 그 다음 내 생각에 아니 부처가 살았나 죽었냐, 아무리 해도 대답도 없고 이거 믿어봤자 소용이 없겠구나. 그래서 하루 제가 부르짖었습니다. 천지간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이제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여 날 좀 살려주십시오. 저는 천구백오십사 년, 그러니까 육이오 사변이 끝난 이듬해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피를 많이 토하고 쓰러졌습니다. 우리 민족이 겪은 육이오의 고통이라는 것은 다 당했지만은 유독히 저희들은 더 많이 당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부두에 가서 중노동을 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행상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 끼 두 끼 이어가는 그런 피란민 생활을 했는데, 전쟁이 끝나고 한 해 만에 그냥 과로가 되어서 피를 많이 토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실려갔는데 병원에서 의사들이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 엑스레이를 보면서 자기들끼리 영어로 이야기를 해요. 내가 못 알아듣는 줄 알고. 근데 나는 그때 열심히 영어를 공부해서 영어를 잘 알아들었는데 한 의사 선생님이 This guy won't survive anymore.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면 Yeah, he live about three or at most six months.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 나는 다 들었는데 나중에 우리 아버님 보고 하는 말이, 우리 아버님이 어떻게 살겠어요? 어떻게 생각해? 나 집에 가서 요양 잘하면 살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거짓말하거든. 그래서 내가 선생님, 선생님들이 하신 말씀 들었습니다. 석 달, 그리고 많이 살면 여섯 달 산다고요. 의견에. 어떻게 알아? 그래서 어, 금시 영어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나는 부두에서 노동을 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당황하면서 미안하네, 미안하네. 그러면서 야, 이 사람아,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가 없어. 자네 오른쪽 폐 중엽이 다 썩어서 구멍이 다 떨어졌어. 왼쪽에는 벌집같이 돼 있어. 이 수술도 할 수 없고 약으로는 못 고쳐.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서 먹고 싶은 것 먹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그러고 뭐 그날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지. 야, 이 사람아, 백 년을 두고 보면 스무 살에 죽거나 어, 구십 살에 죽거나 죽는 것은 똑같이 죽는 것이다.
그러면 철학적인 말을 한다고 내가 위로가 받을 테지. 천지가 들어갑니다. 온 전신에서 살고 싶다. 나는 살고 싶다. 그 외침이 한없이 올라옵니다. 내 나이 열일곱 살인데 전쟁의 그 잿더미에서 일어나서 나도 한번 잘 살아보겠다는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이 막 순식간에 다 사라져. 그래 집에 와서 그때야 뭐 집이라고 할 수도 없지요. 판잣집에 들어가서 불기도 없는 냉돌에 들어누워서 천정을 쳐다보고 있을 때 모든 것이 잿빛이었습니다. 사람이 여러분 절망에 처해보지 아니하면 절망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제는 모든 것이 절망입니다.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을 빼앗긴 사람에게 다가오는 그 허무와 좌절과 절망은 이루 말할 다 하시고, 그래가 막 기침은 하고 피는 토하고. 그러나 우리는 대대로 불교를 믿었습니다. 불교 이외에는 몰라요. 기독교는 몰라요. 저는 교회를 가본 적도 없고 목사님 설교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염불을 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염불을 합니다. 일세 동방절도령, 이세 남방 구정토, 삼세 서방 덕청령을 하고서 염불을 하죠. 그것밖에 나는 할 수 없으니 이제는 의사들이 나를 버렸으니까. 그런데 자꾸 피는 토하고 열은 자꾸 오르고 기운은 빠지고 한 한 달쯤 염불하고 나니까 염불도 안 나오고, 그 다음 내 생각에 아니 부처가 살았나 죽었냐, 아무리 해도 대답도 없고 이거 믿어봤자 소용이 없겠구나. 그래서 하루 제가 부르짖었습니다. 천지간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이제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여 날 좀 살려주십시오. 열일곱 살에 죽기는 내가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합니다. 그랬는데 며칠 후에 우리 누님 친구가 아주 예수에 미친 여자가 있어요. 동네 여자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누님 친구였는데 예수에 미친 여자인데 아 내게 와가지고서 막 예수 믿으라고 막 길을 넘겨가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십자가에 못 박여 우리 위해서 몸짓고 피 흘려 죄를 용서했다. 그러므로 불교로서는 구원 못 받는다. 예수의 보혈을 믿으라고 하는데 진짜 열심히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막 못 덤쳤는데 그 다음 이튿날 또 와서 또 전도하고 사흘날 또 와서 전도하고. 그런데 어찌 화가 난지 내가 당신 내 이 방 안에 폐병균이 얼마나 버글버글한지 아느냐 말이야. 당신 여기 이러다 죽는다 말이야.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안 죽는다 그래요. 참 예수에 미치면 저렇게 되냐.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제가 막 굉장히 막, 그 막 얼굴에다가 막 피스킨 카레를 내가 받고 막 욕을 하고 막 나가라고. 나 죽어가는데 종교를 바꿔서 무슨 소용이냐.
근데 막 눈물을 막 비오듯이 흘려. 눈물을 쭉 흘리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아버지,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가 이 사람이 폐병 걸려 죽어가는 것을 보고 난 이후로는 잠을 잘 수도 없고 밥을 먹을 수도 없고 학교 가도 공부도 안 되고 이 사람을 구원하겠다는 마음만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주여, 내가 못 살겠습니다. 이 영혼을 회개시켜 주시오. 그 눈물을 펑펑 흘리는데 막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내 일가 친척도 아니고 내 애인도 아닌데 왜 나를 위해서 울어주냐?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이 있구나. 그래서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나 누나 위해서 예수 믿어줄 테니까. 이제 보니까 할렐루야라 막 서양말을 하면서 손을 들어서 막 좋아하고 그러면서 성경을 주면서 이제 성경을 읽으라 그래요. 근데 보니까 죄인을 어떻게 주께로 인도하는지 그걸 몰라요. 그냥 성경을 읽으라 하면서. 그래서 불교 경전은 제가 잘 압니다. 불교 경전은 뭐 돌송을 하죠. 그러니까 성경도 뭐 불교 경전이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창세기를 이렇게 여니까 성경을 도로 내놓으라 그래요. 내가 지금 마태복음을 딱 펼치지만은 웃으면서는 말이 지금 몸이 굉장히 나쁜데 창세기부터 시작하면 요한계시록 아직 못 읽을 것이라 그래요. 음, 그 말도 맞다 싶었어요. 그래요. 마태복음을 읽으라 해서 마태복음을 듣보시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를 낳고 유다가 베레스를 낳고 베레스가 세라를 낳고 내가 딱 듣고서 뭐 이런 게 성경입니다. 나 그렇지 않도 죽어가는 사람에게 낫는다는 소리만 잔뜩 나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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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저 동생은 생선 좋아하느냐 그래요. 생선 좋아하죠. 생선 뼈다귀 있다고 불평하느냐. 뼈다귀가 골라놓고 먹죠. 성경에도 뼈다귀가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뼈다귀는 골라내놓고 살점만 먹는 거야. 아, 그 말이 마음속에 다 그렇죠. 아, 그 말이 옳겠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너무나 너무나 불교하고 다릅니다. 불교에는요, 본래 무일물 하사야진에 원래 생로병사는 없는 것이다. 다 인간의 머리에서 생각해낸 것이므로 없다면 없는 것이다. 체념의 종교가 불교입니다. 직진심, 견성성불, 마음에 탁 깨달으면 속에 부처가 들어있으니까 그저 깨달아서 부처가 되라. 그런 것이 불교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불교는 체념의 종교입니다. 이런데 이 성경은 보니까 주님이 체념하란 말이 하나도 없어요. 성경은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으로서 처음 볼 때 이 예수님이란 분이 무슨 철학이나 깊은 논리를 가르친 게 아니라 보니까 죄인을 붙잡아서는 그냥 죄를 용서해주고 귀신 들린 놈은 불러다가 귀신을 쫓아내가지고서 정상인 만들어주고 병자는 뭐 오는 사람마다 어떤 병이 걸리든지 문둥이로부터 시작해서 중풍병까지 다 고쳐버리고, 그리고 배고픈 사람은 두 번이나 수천 병씩 밥을 먹이는데 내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댓글 좋아요는 다음 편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